그때 백성들이 불평하는 소리가 여호와의 귀에 들렸습니다. 여호와께서 그 말을 들으시고는 진노하셨습니다. 그러자 여호와의 불이 그들 가운데 타올라서 진의 바깥쪽을 태웠습니다. 백성들이 모세에게 울부짖자 모세가 여호와께 기도했고 불은 꺼졌습니다. 그리하여 그곳을 다베라로 부르게 됐습니다. 이는 여호와의 불이 그들 가운데 타올랐기 때문입니다. 이스라엘 가운데 섞여 살던 사람들이 다른 음식을 요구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러자 이스라엘 자손이 다시 울면서 말했습니다. 누가 우리에게 고기를 먹게 해줄 수 있을까? 이집트에서는 생선, 오이, 멜론, 부추, 양파, 마늘을 공짜로 먹을 수 있었는데 이제 우리가 식욕을 잃어버리고 말았구나. 눈에 보이는 것이라고는 이 만나뿐이니. 만나는 코리안더 씨 같고 색깔은 송진 같았습니다. 백성들은 여기저기 다니며 그것을 모아다가 맷돌에 갈거나 절구에 찧어서 솥에 삶아 납작한 빵으로 만들었습니다. 그 맛은 기름 섞은 과자 맛 같았습니다. 이슬이 진에 내릴 때 만나도 진 위에 내렸습니다. 집집마다 각자의 장막 입구에서 울고 있는 것을 모세가 들었습니다. 여호와께서 몹시 진노하셨고 모세도 언짢았습니다. 모세가 여호와께 말했습니다. 왜 주께서는 주의 종을 괴롭히십니까? 왜 제가 주의 은총을 받지 못하며 주께서는 이 모든 백성의 짐을 다 저에게 지우십니까? 이 모든 백성들을 제가 낳았습니까? 제가 저들을 낳았습니까? 왜 마치 제가 이들을 낳은 것처럼 주께서는 유모가 아기를 품듯이 저들을 제 팔에 품고 주께서 그들의 조상에게 맹세하신 땅으로 데려가라고 하십니까? 제가 고기를 어디서 구해 이 백성에게 주겠습니까? 저들이 저를 보고 우리에게 고기를 주어 먹게 하라 하고 울어댑니다. 저 혼자만으로는 이 모든 백성을 감당할 수가 없습니다. 그들이 제게는 벅찹니다. 주께서 제게 이렇게 하시겠다면 제발 저를 불쌍히 여기셔서 지금 당장 저를 죽이시고 이 곤란한 일을 보지 않도록 해주십시오.
월요일 아침 기도회를 시작하겠습니다. 오늘도 우리가 하나님 말씀 붙들고 그렇게 믿음으로 반응하며 살아가길 원합니다. 무엇보다 어제 우리가 나눈 그 부활의 능력을 다시 한번 믿음으로 고백하면서 그렇게 담대하게 어떤 두려움도 없이 우리가 허락하신 이 삶을 살아갑시다. 오늘부터는 다시 민수기 말씀을 묵상할 것입니다. 오늘은 민수기 11장 1절에서 15절까지의 말씀을 함께 나눕니다. 우리가 다 이미 인정하는 바와 같이 사람의 욕심은 끝이 없습니다. 그 욕심의 끝은 무한합니다. 그러나 세상에서 공급해 줄 수 있는 것은 한계가 있지요. 그러니 탐욕은 무한하고 공급은 유한합니다. 그러니 그 욕심은 끝이 없는 것이죠. 오늘 이스라엘 백성이 광야에서 그들을 먹이시는 그 하나님의 공급하심에 대하여 불평하기에 이릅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들에게 필요한 만큼의 먹을 것을 공급하셨습니다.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만나와 메추라기로 그들을 먹이셨지요. 그러나 그들은 그것을 싫증내기 시작했습니다. 다른 것을 원하는 마음이 생기기 시작했습니다. 이러한 불평 소리를 하나님께서 들으시고 진노하셨습니다. 자, 이런 모습을 보면서 하나님께서 진노하셨다라는 마음, 그 마음을 오늘 같이 품기를 원합니다. 먼저 하나님께서 진노하셨다라는 이 마음을 우리가 이해하기 위해서는 우리의 어렸을 적 경험들 혹은 우리가 부모로서 자녀들이 불평하고 또 불만할 때에 우리 마음의 그 아픈 심정, 그것들을 떠올려 보면 좋겠습니다. 저도 아이들과 함께 생활하다 보면 아이들이 불평불만할 때 가끔 화가 납니다. 그 화의 원인을 가만히 들여다보면 저의 마음 가운데 왜 감사하지 못할까 그런 마음이 들 때가 많습니다. 그 모습 자체가 밉고 또 괘씸하다기보다는 우리의 자녀들이 감사하는 마음, 또 만족하는 그런 마음, 이런 마음을 갖기를 바라는 그런 마음에서 화를 내곤 합니다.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필요하신 것을 공급하셨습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하늘에서 먹을 것이 내려온다는 사실을 말입니다. 그 황무지 같은 광야에서 아무것도 먹을 것이 없는 그 황량한 땅에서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그 놀라운 방법대로 그들을 먹이셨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이제는 그것으로 만족하지 못하고 오히려 하나님을 향하여 불평하게 이르는 것입니다.
이에 대한 하나님의 그 진노는 바로 그들이 하나님을 더 온전히 따르고 의지하고 바라보기를 원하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향하여 감사하는 마음, 하나님을 향하여 자족하는 마음, 물론 그것도 중요하지만 그 공급하신 가운데 하나님 앞에 더 의지하고 또 바라보며 그렇게 나아오기를 하나님께서 원하셨던 것이지요. 이것이 바로 오늘 하나님께서 불평하는 이스라엘에게 진노하셨을 때에 보여주시는 마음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살면서 물질로 인하여 환경으로 인하여 어려움을 당하거나 또 마음의 낙심함이 있을 때 더욱 하나님을 바라보아야만 합니다. 왜입니까? 그럴 때일수록 하나님을 외면하고 하나님을 향하여 원망하기가 쉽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사단은 그 마음을 공격합니다. 그러니 우리가 더욱더 그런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을 더욱 의지하고 바라보아야만 합니다. 그런 상황 속에서도 우리는 먹을 것이 있고 입을 것이 있고 잘 곳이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원하는 욕심의 기준을 내려놓고 온전히 우리에게 필요한 것을 공급하시는 그 하나님을 온전히 바라보고 또 의지하며 또 붙들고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이제 각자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고 함께 기도하겠습니다.